네, 밭에서 뽑아온 마늘쫑을 지금 볶고 있습니다. 소금물에 한 팔팔 끓는 소금물에 데쳐가지고, 약간 데쳐가지고 파랗죠. 색깔도 이쁘네요. 그리고 건새우 보이시죠? 건새우하고 마늘하고 땡초하고 자, 다글다글 볶아가지고 거기다가 자, 몽고간장 넣고 올리고당 조금 넣고 이래 볶고 있습니다. 맛있네요. 짜지도 안 하고 이래 먹으면은 저는 이래 볶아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. 마늘좀 고추장에 무치는 것도 괜찮은데, 자, 이래 볶아가지고 참기름 한 빨 하고, 자, 통깨하고 그래갖고 맛있어요. 이것도 한때 나오는 거니까.